와, 언니, 가방 되게 크다. 그 안에 뭐 들었어요?
네? 네.
아니, 그냥 가방이 커서 궁금해서. 뭐, 좋은 거 들었나 봐.
아, 이거 분리수거 쓰레기예요. 안 버린 지 오래돼서 엄청 쌓였네요.
아, 진짜? 뭐가 그렇게 많이 쌓였어요? 한번 보고 싶다.
네? <laughs> 아, 에이, 이거 쓰레기라 더러워요. 쓰레기를 뭐하러 봐요.
양이 그렇게 많으면 무겁겠다. 내가 좀 도와줘야지.
네? 아, 아니요! 괜찮아요! 제 쓰레기니까 제가 들어야죠.
저기, 나 전에 그 서랍 아직 못 찾았어요. 누가 가져갔나 봐. <laughs> 그거 엄청 촌스럽게 생긴 서랍인데, 근데도 누가 주워갔는지 없어졌어.
아, 정말요? 구청 같은 데서 폐기물로 수거한 거 아닐까요?
음, 아니래. 내가 다 찾아가서 물어봤는데 그런 거 수거한 적 없대. 어떤 새끼가 가져갔는지는 몰라도 죽여버리고 싶다. <laughs> 진짜로 죽여버려. 낮엔 좀 잤어. 마음 같아선 하루 종일 사람만 찾고 싶은데 잠을 자야 되잖아, 사람은. 잠도 자고 밥도 먹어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.
저 그냥 비슷한 걸로 하나 새로 사시면 어때요?
음, 그게 내 남자친구 유품이라서 죽었으니까 전 남자친구인가? 내가 남자친구 죽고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일을 못했어. 너도 생각해봐. 남친이 갑자기 사고로 죽었는데 일을 어떻게 해. 나 가족도 없거든. 아무튼 그래서 나 완전 거지 돼가지고 여인숙에서도 쫓겨나서 길에서 지냈다. 그래도 내가, 내가 그 서랍 하나만큼은 절대 안 팔았는데 그런데 씨, 어떤 씨, 그 같은 자식이 잠깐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그걸 훔쳐갔네? 어때? 죽여버리고 싶지?
<laughs> 네. 아씨, 어떡하지? 아, 왜 계속 따라와? 그냥 서랍 내가 가지고 있다고 솔직하게 얘기해? 하지만 이미 그럴 분위기도 아니고. 게다가 나도 취직하려면 서랍이 꼭 필요해. 당장 다음 달 생활비도 없단 말이야. 나중에 취직 성공하고 나면 돌려준다고 할까?
야, 언제까지 빙빙 돌 거야?